송가인, 핑크도 찰떡, 비주얼 여신이네. 트로트 여신 송가인이 또 한 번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최근 공개된 사진 속 송가인은 핑크빛 의상을 입고 특유의 사랑스러움과 우아함을 동시에 발산하며 비주얼 여신의 면모를 과시했다. 그녀의 환한 미소와 세련된 스타일링은 팬들은 물론 대중의 이목까지 단숨에 사로잡았다. 공개된 사진에서 송가인은 밝은 핑크색 원피스를 입고 단아한 자태를 뽐냈다. 은은한 컬러감의 의상은 그녀의 뽀얀 피부톤과 완벽하게 어우러졌고, 포인트로 더한 액세서리와 내추럴한 헤어스타일은 전체적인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줬다. 특히 카메라를 응시하는 눈빛에서는 자신감과 따뜻함이 동시에 느껴져 팬들은 핑크가 이렇게 잘 어울리는 사람 또 있을까? 송가인이 입으면 뭐든 찰떡같이 소화한다는 반응을 보였다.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미스트롯 우승 이후 그녀의 행보는 단순히 음악 활동에만 국한되지 않았다. 각종 예능 프로그램, 광고, 행사, 그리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다양한 매력을 선보이고 있다. 이번 핑크 의상 공개 역시 그녀의 스타일 감각과 셀럽으로서의 영향력을 다시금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었다. 트로트 가수로서 송가인이 가진 힘은 단순한 노래 실력에만 있지 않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와 더불어 일상 속에서 보여주는 친근함으로 전 세대를 아우르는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폭넓은 팬층을 확보하고 있는 그녀는 진정한 국민 가수로 불릴 만하다. 이번 핑크 의상 역시 그녀의 친근하면서도 세련된 매력을 잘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된다. 또한 송가인은 최근 각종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꾸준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트로트 외에도 국악 기반의 음악, 발라드, 오에스티 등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으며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그녀만의 독보적인 영역을 구축해 나가고 있다. 이러한 행보는 단순한 대중 가수가 아닌 문화 아이콘으로서의 가능성을 더욱 높여주고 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는 것도 송가인만의 큰 강점이다. 그녀는 자신의 일상이나 생각을 꾸밈없이 공유하며 팬들과 진정성 있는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이번 핑크 의상 사진 역시 그녀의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먼저 공개되었으며 게시 직후 수많은 좋아요와 댓글이 달리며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팬들은 진짜 핑크 요정이 따로 없다. 눈이 정화된다. 트로트계의 패션 아이콘 등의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송가인의 스타일 변화 또한 팬들 사이에서 늘 화제가 된다. 과거 전통적인 한복 스타일부터 최근에 세련된 현대 패션까지 그녀는 다양한 스타일을 자신만의 매력으로 소화해내며 스타일리시한 트로트 가수라는 새로운 이미지를 구축했다.
이번 핑크 의상도 그 연장선상에 있다. 그녀는 단순히 예쁜 옷을 입는 것이 아니라 각 스타일의 자신만의 이야기를 담아낸다는 점에서 특별하다. 전문가들 역시 송가인의 패션 감각과 이미지 관리에 주목하고 있다. 한 연예계 스타일리스트는 송가인은 무대 위뿐 아니라 일상에서도 늘 본인만의 톤을 유지하면서도 시대 흐름을 반영하는 센스를 지녔다며 대중성과 트렌디함을 동시에 지닌 몇 안 되는 아티스트라고 평했다. 이처럼 송가인은 외모, 음악, 패션, 인간적인 매력까지 모두 갖춘 멀티플레이어다. 그녀의 한마디, 한 장의 사진은 언제나 대중의 관심을 모으며 뉴스가 된다. 특히 여성 팬들 사이에서는 송가인 스타일 따라잡기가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 잡을 정도다. 세련되면서도 과하지 않고 전통과 현대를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그녀만의 스타일은 일상에서 쉽게 적용할 수 있어 호응이 높다. 송가인의 핑크 의상 화제는 단순한 외모나 패션에 그치지 않는다. 이는 그녀가 가진 상징성과 영향력을 보여주는 사례로 해석된다. 단순한 트렌드세터를 넘어 그녀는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고 있으며 한국 대중문화 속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그 중심에는 언제나 진정성과 노력, 그리고 팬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이 있다. 앞으로도 송가인의 행보는 계속해서 주목을 받을 것으로 보인다. 그녀는 매 순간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그 안에서 대중은 위로와 즐거움을 얻는다. 이번 핑크 의상 역시 그녀의 매력을 확인할 수 있는 작은 조각이자 그녀가 대중에게 주는 또 하나의 선물이다. 송가인, 핑크도 찰떡같이 소화해내는 진정한 비주얼 여신. 그녀의 다음 모습은 또 어떤 새로운 감동을 안겨줄지 벌써부터 기대된다.